안녕하세요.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입니다. 오늘은 교정치료를 시작했는데 철사가 빠졌다, 장치가 떨어졌다, 장치를 묶어놓은 철사가 풀린 것 같다, 뚜껑이 안 닫혀 있다. 요때 병원에 빨리 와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당연히 상황이 된다면 무조건 빨리 가는 게 좋아요. 근데 나는 교정치료를 받는데 막 2시간 거리고 그러면 갈 수는 없잖아요, 사실은. 그래서 교정은 가까운 데서 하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가끔 저희 병원에 찾아오는 분들이 있는데 오지 마세요. 교정은 집 근처에서 받는 게 무조건 좋아요. 다시 본론 들어가서 장치가 떨어졌어요. 떨어지면은 당연히 빨리 붙이는 게 좋은데 교정치료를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됐어요. 한 달. 그래서 막 피고 있는데 철사가 되게 얇은 게 들어가요, 그때는. 그래서 삐뚤삐뚤한 거 전체적으로 쫙 피는 과정인데 그때 하나가 풀리든 빠지든 떨어지든 그때 꼭 안 오셔도 다음 달에 와서 피는데 큰 지장이 없는 경우가 뭐 따져보진 않았지만 꽤 많아요. 한 8, 90% 이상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는 혹시 떨어졌는데 찔리고 불편하고 달랑달랑해서 힘들어요 라고 하면 당연히 오는 게 좋고, 아니 모든 경우에 오는 게 좋기는 한데 지금 뭐 하와이에 놀러 갔어, 오긴 당연히 힘들죠. 그렇게 됐을 때는 급하게는 안 오셔도 된다, 이 얘기를 드리는 거고. 근데 다 펴져 있는데 한 치아만 쏙 들어가 있어서 그걸 마지막으로 피는 단계 정도가 된 분들이 있어요. 들어가 있는 치아의 뚜껑이 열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왜냐면은 그 치아에만 힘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뚜껑이 이렇게 위아래로 열리잖아요. 클리피씨 같은 경우에 철사가 이렇게 힘을 주다가 진짜 이렇게 열려요. 밥 먹다 열리고 양치하다 열리고. 그런 경우에 이렇게 눈으로 확인이 되면은 사실 그런 경우에는 안 온다면은 시간이 교정기간이 한 크게는 뭐 한 3달까지도 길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최대한 빨리 오시면 좋고, 안 열리면 제일 좋은데 가끔 열리니까. 이 단계를 넘어가서 그 발치 교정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입을 쭉 넣는 과정이 있어요. 그러니까 보통은 발치 교정하시는 분들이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지났을 때 하고 있는 단계, 병원에 갔더니 뭐 고무줄만 걸고 있는 그 단계에서는 장치가 하나라도 떨어지면 진짜 좀 빨리 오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. 그때 떨어졌어도 환자분이 모르고 계실 수도 있어요. 모르고 계실 수도 있는데 한 달 뒤에 왔을 때도 큰 문제가 없는 경우도 있는데, 그 경우에 말고 떨어졌는데 그 떨어진 치아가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그 치아는 다시 배열을 해야 돼요. 이 교정에서, 발치 교정에서 그 단계까지 가기 위한 모든 목적은 가장 두꺼운 철사를 넣기 위한 목적인데, 그 철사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휘어지면 안 되거든요. 휘어지면 안 되고 딱딱한 그 철사가 미끄러질 수 있게 일렬로 만드는 게, 그걸 하기 위한 6개월 1년 동안의 저희의 목표예요. 그래서 결국 이렇게 일렬로 쫙 만들어 놓고 이제 미끄러져서 뒤로 가게 만들어 놨는데 하나가 떨어져.
그러면 그거랑 정말 똑같은 위치에 붙여야지 이게 쫙 미끄러지는데, 예를 들어 똑같은 위치에 붙일 수가 있어요. 만약에 붙일 수만 있으면 치료 기간이 길어지는 건 전혀 없습니다. 그런데 치아가 떨어져가지고 치아가 이동을 해가지고 똑같은 위치에 붙일 수가 없는 경우에는 그 치아를 다시 원래 위치까지 갖다 놓고 그 철사가 들어가게 준비를 해야 돼요. 그게 뭐 빠르면 한 달이면 되는 경우도 있는데 정말 심하면 3달 정도를 더 배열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장치가 떨어지거나 뚜껑이 열리거나 묶어놓은 철사가 풀린 것 같다라고 하면은 최대한 빨리 오는 게 좋은 거는 치료 기간이 길어지지 않기 위해서. 그걸 안 온다고 치료가 안 되거나 못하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. 갑자기 큰 문제가 생기거나. 다만 치료 기간이 길어질 수는 분명히 있는 확률이 높아요. 환자분들이 그래서 떨어지는 분들은 진짜 같은 치아가 계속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거는 환자분이 씹는 습관이라든지 뭐 그런 거나 붙였을 때 진짜 뭔가 떨어질 수밖에 없게 한 경우도 있고, 뭐 이갈이가 있는 경우도 있고, 원인은 되게 많은데, 그래서 안 떨어지게 하면 안 돼요 라고 하는데, 저희도 붙이는 게 그 레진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붙이고요. 이 붙일 때 뭐 똑같은 방법을 통해서 붙이는데 이거를 뭐 더 세게 붙일 수 있는 방법도 없고, 사실 뭐 진짜 세게 붙인다 하면 나중에 교정 끝나면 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 그때도 또 문제고. 그래서 어쨌든 저희 의사들도 그거를 안 떨어지게 노력은 하고 있지만 떨어질 수 있다는 건 알고 계시고, 교정 치료할 때 떨어졌다고 철사가 풀렸다고 큰 문제가 생기는 거는 치아에 뭐 위해하거나 뭐 이런 거는 없고요. 다만 치료 기간이 좀 길어질 수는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는 오시고, 다만 아주 초창기 처음 시작한 지 한 달, 뭐 두 달 됐을 때 철사가 맨 뒤에 게 좀 잘 빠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안 빠지게 이렇게 접어놓는 경우가 되게 대부분이긴 한데, 당연히 오시면 좋은데 집이 멀거나 급한 일이 있거나 모르고 계셨거나 그러면은 사실 큰 문제는 안 생겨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교정치료 잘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 치과교정과의사 안상수였어요. 감사합니다.